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친구 민서를 만나러 나갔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해 커피향이 은은하게 채워진 카페 안을 둘러보며 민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문이 열리자 밝은 미소를 띠고 들어오는 민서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커피 마실 거지? 내가 다녀올게. 아니야, 내가 다녀올게. 서로 먼저 챙겨주겠다며 웃음 섞인 실랑이를 벌인 뒤 결국 민서가 두 손에 시원한 아이스커피를 들고 돌아왔습니다. 의자에 몸을 살짝 기대자마자 민서가 주변을 한번 둘러본 뒤 목소리를 낮춰 작은 비밀이라도 털어놓을 듯 입을 뗐어요. 너 혹시 김미진 얘기 들었어? 미진이가 왜? 말도 마. 친구들이 걔한테 돈을 꿔준 모양인데 그것 때문에 지금 난리도 아니래. 난리도 아니라니? 뜻밖의 소식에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는데요. 민서도 제 변화를 바로 눈치를 챘는지 다그치듯 물었습니다. 너 혹시 미진이한테 돈 빌려준 거 아니지? 그게... 너 빌려줬구나? 그런 거지? 대체 얼마나 빌려준 거야? 내가 예전부터 미진이랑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했잖아. 민서의 매서운 질문이 연달아 꽂혔지만 제 머릿속은 이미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했습니다. 최대한 침착하게 물었어요. 상황이 그렇게 심각한 거야? 너 대체 김미진한테 얼마나 빌려준 거야? 그게 1,000만 원 빌려줬어. 제 대답이 끝나자마자 민서의 얼굴이 순식간에 경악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뭐? 1,000만 원? 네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그럼 혹시 차용증 썼어? 아니, 친구지간에 누가 차용증을 쓰겠어. 차가운 현실이 가시처럼 박히던 순간이었어요. 얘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네? 그럼 계좌이체한 입금 내역은 있는 거지? 제가 말없이 고개를 숙이며 떨리는 손으로 컵을 세게 움켜쥐고 있었어요. 그게 미진이 어머니께서 급하게 큰 수술을 하셨는데 돈이 없다고 빌려달라고 하더라고. 나도 처음에는 조금 이상하긴 했어. 이상했는데 돈은 왜 빌려줘? 불씨처럼 번지는 질책에도 과거의 장면들이 떠올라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아니, 미진이가 진료비 내역서를 보여주면서 급해서 우선 사채를 썼다는 거야. 그 사람들이 돈 받으러 올 건데 한 번만 도와달라고 울면서 애원하더라고. 그런 거짓말에 속아 넘어갔단 말이야? 어머니 진료비 내역서를 보여주면서 울다 보니까 마음이 약해졌거든. 거기다 곧 이상한 사람들이 카페로 들어오더니 미진이한테 돈 갚으라고 인상을 쓰더라고. 미진이가 울면서 갚을 거라고 싹싹 빌어댔고 말이야. 다른 것도 아니고 어머니 병원비 때문에 그런 건데 너무 안쓰럽기도 하고 죄책감도 들어서 근처 은행에서 현금 찾아서 갖다 줬어. 근데 설마 그게 다 거짓말이란 말이야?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는 듯 민서를 바라봤고 민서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김미진 걔 진짜 대단하다. 너 잘 들어. 김미진이 그런 식으로 여기저기서 돈을 빌린 모양이야. 그중에서 법적으로 한다는 사람들한테는 일부 갚았다는데 너는 돈을 줬다는 내역도 없다면서 이제 어쩔 거야. 그 말에 심장이 바닥에 떨어지는 듯 했지만 마지막 희망처럼 휴대폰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미진이가 그럴 리가 없다니까. 내가 지금 미진이한테 연락해볼게. 떨리는 손 위에서 휴대폰 화면이 어지럽게 흔들렸습니다. 숨을 고르고 통화 버튼을 눌렀지만 울리기만 할 뿐 끝내 미진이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김미진 걔 전화 안 받지? 그러게 내가 뭐라고 했어. 너 이제 어쩔 셈이야. 민서의 말이 따갑게 가슴에 박혔지만 그 순간에는 화도 분노도 아닌 서서히 엄습해오는 허탈함과 두려움이 온몸을 휘감고 있었습니다. 민서야, 만약 진짜 나한테 사기친 거면 어쩌지? 제 목소리가 어느새 떨리고 있었습니다. 입술 끝이 저릿해질 정도로 속이 뒤집혔고 민서 역시 분노에 찬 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을 이어갔어요. 100% 사기라니까. 계좌 이체를 한 것도 아니고 돈을 빌려줬다는 증거가 없는데 진짜 큰일이네. 그러게 그런 큰 돈을 그냥 현금으로 주면 어떡하냐. 내가 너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민서의 눈빛에는 걱정과 분노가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민서 말처럼 미진이는 잠수를 타버렸습니다. 아예 연락이 두절됐거든요. 결국 저는 하루하루 말라가기 시작했는데요. 다른 일도 아니고 어머니 수술비라는 말에 빌려줬던 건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인지 배신감으로 밥이 넘어가지도 않았고 편두통으로 인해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새언니와 오빠가 집에 들어오는 소리에 무거운 몸을 겨우 이끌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아가씨 좋아하는 치킨 사왔어요.
바삭한 냄새가 코끝을 간지렸지만 제 마음속은 바람 빠진 풍선처럼 꺼져 있었어요. 죄송한데 저는 입맛이 없어서요. 이거 아가씨 좋아하는 치즈 들어간 치킨인데요. 지금 먹으면 체할 것 같아서요. 죄송해요. 조용히 방 쪽으로 몸을 돌리자 엄마 입에서 근심 어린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요즘 하영이가 잘 먹지도 못하고 왜 저러는 건지 모르겠다. 도통 먹지를 못하고 삐쩍 말라가잖니. 어디 아픈 건 아닌지 병원 좀 데리고 가봐야 하나. 그러게요. 그새 아가씨 얼굴이 많이 상한 것 같네요. 가족들의 대화는 낮은 물결처럼 이어졌지만 제 머릿속에는 김미진에게서 돈을 받아내야 한다는 문장만 가득할 뿐이었어요. 잠시 후 노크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고 새언니가 수줍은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아가씨, 저 들어가도 돼요? 아, 네. 침대 모서리에 걸터 앉은 새언니가 제 어깨를 살짝 짚으며 조심스레 물었어요. 혹시 어디 아픈 거예요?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님 말씀으로는 요즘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하시던데 정말 무슨 일 있는 거예요? 마음속을 틀어막고 있던 감정이 갑자기 터져나와 버렸습니다. 심장 소리보다 빠르게 투명한 눈물이 바닥에 떨어졌으니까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혹시 집에서 말하기 곤란하면 우리 나가서 단둘이 얘기할까요? 그날따라 새언니의 손길이 더욱 다정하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그 손길을 붙잡았고 우리는 함께 아파트 단지 내 산책로를 걸었어요. 시원한 저녁 공기가 볼을 스치자 새언니가 비밀스런 목소리로 조용히 속삭였어요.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요? 절대 비밀 엄수할 테니까 한번 말해봐요. 그동안 아가씨랑 했던 약속은 전부 지켰잖아요. 그렇긴 한데 엄마가 연락해서 온 거잖아요. 엄마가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그건 친구랑 싸웠다고 둘러댈게요. 아가씨 절친 민서 씨 있잖아요. 민서 씨랑 다퉈서 그렇다고 둘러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말해보세요. 설마 아가씨 저 못 믿는 거예요? 그 말에 머뭇거리다 고개를 떨궜습니다. 언니, 저 어떡해요. 사기당한 것 같아요. 사기요? 혹시 보이스피싱 그런 거 당했어요? 그런 거라면 차라리 낫겠네요. 진짜 어이없게도 친구한테 사기당했어요.
제 목소리는 울먹임으로 뒤덮였고 새언니의 눈동자에는 놀람이 번져갔습니다. 그러니까 미진인가는 그 친구가 돈을 빌려가서 잠적했다는 거죠? 네. 근데 바로 현금을 찾아서 줬다 보니 증거도 없고 하니까 받을 길이 없네요. 미진이가 잠수를 타버려서 물어볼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새언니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결의를 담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우선은 제가 여기저기 알아볼 테니까 기다려봐요. 알아보다 보면 방법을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방법이 있을까요? 최선을 다해서 알아봐야죠. 우리 회사에 친한 법무팀 직원이 있거든요. 그 직원한테 한번 물어볼 테니까 우선 기다려봐요. 새언니의 눈빛이 반짝이는 걸 보며 어쩌면 뭔가 방법을 찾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는데요. 새언니는 항상 모든 일에 최선을 다했거든요. 새언니는 비밀을 엄수하겠다는 약속을 지켰는데요. 가족 누구에게도 제 얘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주방에서 설거지 소리가 뚝 그치더니 엄마가 조심스레 저를 불렀습니다. 네 새언니한테 들어보니까 민서랑 싸웠다며? 절친끼리 그러면 안 되지. 그동안 말다툼 한번 한 적이 없으면서 대체 무슨 일이야. 민서 같은 친구 없으니까 네가 먼저 사과하고 풀어. 애써 표정을 숨기며 짧게 대답했습니다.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그 뒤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새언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가씨, 지금 집 앞 카페로 잠깐 나올 수 있어요? 중요한 얘기예요. 창가 자리에 앉아있던 새언니가 생각보다 단호한 눈빛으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아가씨, 지금부터 제 말 잘 들어요. 들어보니 아가씨 같은 경우가 꽤 많나 보더라고요. 휴대폰 꺼내서 지금부터 제가 하라는 대로 해보세요. 그 미진이란 친구한테 제가 불러주는 대로 문자를 보내보세요. 마른 침을 삼킨 새언니가 천천히 하지만 또렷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김미진, 왜 연락이 안 돼? 너 전에 나한테 2천만 원 빌려간 거 언제 갚을 거야? 순간 고개를 들고 물었어요. 2천만 원이라니요? 저는 1,000만 원만 빌려줬는걸요? 우선 제가 하라는 대로 해보세요. 그 말에 떨리는 손으로 미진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김미진, 왜 연락이 안 돼? 너 나한테 빌려간 2천만 원 언제 갚을 거야? 새언니가 불러주는 대로 보내긴 했지만 답장을 할 리 없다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 김미진에게서 문자가 온 게 아니겠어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답장을 확인했는데요. 정말이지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뭐? 화영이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나한테 빌려간 돈 2천만 원 언제 갚을 거냐고. 내가 너한테 1,000만 원 빌렸는데 2천만 원을 빌렸다니? 너 진짜 웃긴다. 그 다음도 새언니가 불러주는 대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내가 너한테 4월 10일 날 오전 10시경에 별카페에서 2천만 원을 빌려줬잖아. 전부 5만 원권으로 말이야. 근데 너야말로 무슨 소리라는 거야. 잠시 후 도착한 답장에는 눈을 의심할 만큼 놀라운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야, 너 혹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그날은 4월 10일이 아니라 3월 10일이었고 시간도 10시가 아니라 우리가 만난 시간은 오후 1시거든? 네가 1시 반쯤 은행에 가서 돈 빼와서 나한테 1,000만 원 빌려줬잖아. 그 카톡을 확인한 새언니가 그제서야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됐어요. 이 정도면 증거자료로 충분할 것 같으니까 이제는 내용증명서 보낸다고 하세요. 새언니 말대로 내용증명서를 보낸다고 하자 김미진이 곧장 답변을 했습니다. 누가 떼먹는데? 갚는다고 했잖아. 언제까지 갚을 건데? 사실 나 곧 결혼하니까 축의금 나온 돈으로 갚을게. 그럼 된 거지? 미진이가 묻지도 않은 말까지 꺼내놓는 모습에 새언니 얼굴이 더욱 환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식이라 돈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찾아왔네요. 새언니의 목소리는 묘하게 단호하면서도 들뜬 기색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입술을 달싹이며 물었어요. 절호의 찬스라니요? 뭘 어쩌려고요? 새언니가 잔을 천천히 내려놓고 입꼬리를 살짝 올린 채 말했어요. 빌린 돈을 안 갚고 결혼이라니요. 이런 사람들은 아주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니까요. 이제부터 돈 받는 건 일도 아니니까 아가씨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두 발 쭉 뻗고 자세요. 그 말이 끝나자 머릿속으로 무슨 그림이라도 그리고 있는 듯 새언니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대체 어떻게 돈을 받아요? 그냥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아가씨는 지켜만 보면 돼요. 새언니가 좋은 사람임에 틀림없다 보니 마음 놓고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시간이 흘러갔고 새언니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오늘 잠깐 우리 집에 들를 수 있어요? 오빠는 오늘 늦게 들어온다고 했거든요. 별다른 생각 없이 새언니 집으로 갔다가 그만 말문이 막히고 말았어요.
언니, 그게 뭐예요? 새언니가 들고 있던 건 다름 아닌 현수막이었습니다. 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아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요. 뭐긴 뭐예요. 돈 받을 방법이죠. 이 현수막으로 뭘 하려는 거예요? 새언니가 능청스레 웃으며 그 현수막을 펴서 제 앞에 보여줬습니다. 현수막에는 글씨들이 적혀 있었는데요. 내용은 이랬습니다. 신부 김미진이 자기 엄마 수술비가 급하다며 제게 1,000만 원을 빌려간 뒤 잠적하는 바람에 큰 낭패를 보게 됐습니다. 김미진 때문에 하루하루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부디 저를 불쌍히 여겨 축의금을 이 통에 넣어주신다면 들어온 축의금이 1,000만 원이 확인되자마자 조용히 퇴장하겠습니다. 심지어 현수막 끝에는 김미진과 주고받은 카톡 대화 내용 캡처본까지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순간 할 말을 잃었고 심장이 쿵쾅대며 현기증까지 일었어요. 이번 주까지 안 주면 이거 들고 결혼식장에 가서 옆쪽에 통 하나 마련해놓고 뒤에다 현수막 걸어둔다고 문자 보내세요. 우선 현수막 사진부터 촬영해서 김미진한테 문자랑 같이 보내요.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돌파구가 생겼다는 희미한 기대에 무언가에 이끌리듯 현수막 사진을 찍고 떨리는 손으로 문자를 보냈습니다. 김미진, 이번 주 금요일까지 돈 안 갚으면 이 현수막 들고 네 결혼식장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그리고 그 효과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김미진에게서 바로 전화가 걸려왔거든요. 하영아, 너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축하는 못해줄 망정 그걸 들고 내 결혼식에 오겠다는 거야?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그 순간 새언니가 휴대폰을 받아들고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다 필요 없고 당장 내 동생 돈 갚아. 알았어? 내 동생이 못 간다고 하면 나 혼자라도 이거 들고 결혼식장 쳐들어갈 거니까 각오해. 당황한 미진이의 목소리가 그대로 들려왔습니다. 알았어요. 입금할게요. 그러니까 결혼식장에 안 오겠다고 약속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입금 안 되면 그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날 거야. 통화가 종료된 뒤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주 금요일이 아닌 그날 저녁 통장에 정확히 1,000만 원이 입금됐거든요. 휴대폰을 확인하던 새언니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거봐요. 줄 수 있으면서도 안 준 거라니까요. 제정신이 붙어있는 사람이라면 돈 빌려놓고 그렇게 행동 안 해요. 진짜 나쁜 사람인 거죠. 암튼 아가씨, 앞으로 절대로 돈 빌려주고 그러지 마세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하루는 민서를 만나 카페에서 소소한 대화를 나누던 중 또 하나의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너 혹시 김미진 소식 들었어? 그때 이후로 미진이란 이름만 들어도 속이 울렁거리니까 내 앞에서 걔 얘기 꺼내지도 마. 민서가 잔을 내려놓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긴 당연히 그렇겠지. 넌 평생 너네 새언니한테 감사하고 살아야 해. 나도 엄청 알아봤는데 방법을 못 찾았거든? 근데 너네 새언니는 한 번에 해결했잖아. 나 그때 진짜 감탄했다니까. 그리고는 민서가 잠시 망설이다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암튼 김미진 말이야. 그때 겨우겨우 결혼을 했잖아. 근데 몇 달 못 살고 얼마 전에 이혼했대. 뭐? 이혼을? 친구들한테 돈 빌리고 안 갚은 게 한두 명이 아니라고 했잖아. 그 친구들이 김미진 결혼한 사실을 나중에 알았다나 봐. 신혼집을 알아내서 단체로 찾아가서 집을 뒤집어놨다고 하더라고. 김미진 남편이 그제서야 김미진 실체를 알게 돼서 바로 이혼당했대. 어떤 남자가 사기꾼이랑 같이 살고 싶겠냐? 그 남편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지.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김미진이 또다시 여기저기서 돈 빌리러 다닌다고 하더라고. 뭐? 또 돈을 빌리러 다닌다고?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말이야. 내가 봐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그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 있잖아. 그걸 뭐라고 하더라? 아, 리플리 증후군 말하는 거야? 맞다. 리플리 증후군 그거 말이야. 김미진 그 리플리 증후군 그거 아닐까? 암튼 정신이 한참 나간 거지. 다들 제정신이 아니라고 혀를 내두르고 있다니까. 혹시 김미진한테 또 연락 오면 절대 돈 빌려주지 마라. 아니지. 너 김미진 번호 차단했어? 어, 차단했어. 그리고 그 이후로는 절대 돈 거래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 그렇게 민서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나누다 집에 돌아왔는데요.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다 문득 김미진 얼굴이 어렴풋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그 눈물, 그 떨림, 그리고 그 거짓말들, 친구란 존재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인지 참으로 기가 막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도 도무지 믿기지 않는 그 모든 일을 떠올리며 세상에 이런 일이 또 있을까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